바람처럼 스쳐가는.
와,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그거.
야, 너 몇 살이냐?
이거 근데 무슨 노래임?
몇 살이냐?
그거 야인시대 노래 아니야?
그 아저씨 모자 쓰고 있는 아저씨 둘이서 주먹
모자라니!
공산당 할 거야 할 거야.
에키드나 일, 이 관문 에스더슬 공대장 룰렛이나 사다리 타기로 정하라고?
나는 할 줄 알아서 나 빼고 해.
다들 들었지? 못하는 놈들.
응?
기드나가 뭐지?
저기
아, 맞다.
저건 뭐야?
오늘
아, 야, 오늘 못 깨겠는데? <laughs> 좆됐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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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근데 나 일, 일 관문은 쓸 줄 아는데.
일, 이 관문 다 써야 돼.
이 관문은 몰라. 그 거기 아니야? 이 관문은 그 라하르트랑 라하르트.
그 라하르트를 어디서 쓰는데? 라하르트랑 라하르트를 어디서 쓰는데? <laughs> 그 라하르트랑 라하르트를 어디서 쓰는데?
슛!
당신은 모코코에게 투표하세요.
예란이 나오면 좋겠다. 제.
아.
어, 맥주님인데?
어, 씨발.
아이.
음.
수고윤?
진짜 재밌겠는데?
다 뒤졌다, 오늘.
아.
오늘 잘 생각하지 마라. 내일 출근인데 좆됐다리.
나 영상 만들어야 되는데?
신공대장님 취임식 예정.
아, 우리 새로운 맥 공대장님 입장하십니다. 행차하십니다. 여러분들 박수. 와, 짝짝짝짝짝. 자, 맥장님 내부 몇 번 파티가 갈까요? 야,
야, 뭐 어디가?
내부 누가 가냐고 말해 빨리.
아, 아무나 가.
아, 말하라고 그럴까?
아무나
아무나라는 말은 없어요. 빨리 말해.
원래 이거 몇 파티가 갔었죠?
무력 좋은 파티.
무력 좋은 파티야 가.
파티 아니야?
일 파티 보내.
그럼 일 파티가 갈까요, 맥장님?
네. <laughs> 꺼져.
예, 알겠습니다. 일 파티가 가랍니다.
아, 나 이 사람들 싫어.
괜찮아, 난 님 좀.
<laughs> 뭐지?
갑작스러운 고백.
저게 바로 고백 공격인가?
자, 맥장님 여기서 뭐 써야 돼요? 어휴, 그렇지, 잘한다, 맥장님.
아, 개 잘하는데?
야, 야, 풀타. 야, 너무 잘한다.
일페리온을 쓸 줄 알아, 이올.
이거 외부가 그거 쓰는 거 맞죠? 에스던가?
예. 외부 에스더 쓰기 전에 한 번 더 쓰는데 못 쓰나요?
정답! 그 여자, 아, 다 여자네.
아델이요.
다 여자 아니에요. 라하르트 여자 아니에요.
아, 여자예요?
아델.
잠시만요.
아델 정답입니다.
잡몹 오기 시작하면 아델 쓰는 거 아니야?
어, 정답입니다. 아유, 우리 맥장님 아주 똑똑하네.
근데 나 잡몹을 잘 못 봐.
민우에 보시면 돼요.
안 되면 그냥 죽으면 돼.
그렇대. 다시 하면 돼. 님이 좋아하는 거잖아. 우리 다시 할까?
오늘 밤 잘 생각하지 마라.
그래, 밤새고 출근하지 뭐.
그...
난 괜찮아. 나 밤새고 영상 만들지 뭐.
난 자고 싶은데.
<laughs> 미니맵을 잘 보시다가 쪼리 근처에 오시면은 저 아델 누나를 날리시면 돼요, 맥장님.
아 씨발 메모장 켜졌는데요?
어?
다 줄 끌고 있었어 <laughs> 나도.
아니 난 줄 갖고 갔는데 줄 갖고.
이타 써야 돼요. 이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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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타
아테, 아테, 이타
이타 이타 이타 이타 이타 이타 이타 이타 이타 이타 이타.
어 터졌다.
어, 안 된다. 아이고.
아, 어서와 다들.
결국엔 터지는구만.
나도 일 파티로 보내줘.
<laughs> 안돼 견뎌? 네가 선택한 공대장은 아니지만 견뎌라.
멧돼지요?
진짜 고수당하고 싶어.
멧돼지가 아니라.
그냥 부딪히자 민규야.
아 부딪혀?
어이 삼촌이 부딪히면 어떡해.
개무섭네.
아 아니야?
그냥 폭탄을 터뜨려버리네 씨.
대상자 대상자.
아, 밥 줘.
아유 잘했어요.
씨발.
민구가 계속 모이달래. 배고프대.
아니
아 진짜 모이.
신경 쓰이는데 저.
그 딜도 줘.
내 맘, 내 맘.
다 줘 그냥.
왜 자꾸 계란만 줘?
아니 나도 지금 이거 주고 싶어 이 새끼야.
공주도 줘.
나도 주고 싶은데 민국이가 자꾸 니네 거를 모이로 만들잖아.
밥 줘, 밥.
민국이를 쳐.
민국이 아무것도 몰라.
오늘 맥대장님 고생 많이 하네. 가끔 이런 날도 있어야 된다 생각해.
아이 길일이 또 체력 반피됐어. 아, 너 고소할 거야.
야 맥대장님 성장했어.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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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잘했어 잘했어.
이야 아들 이타를 쓸 줄 알아.
야.
이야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야 맥대장님 너무 잘 컸다 진짜. 훌륭하다.
멋지다 연진아.
<laughs> 멋지다 연진아 이씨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에스더 또 있어서 아제나 저거 쏘면 돼요.
빼기.
아야.
어 그렇지 그렇지. 우리 맥대장님 야 아제나까지 쏴.
아, 우리- 와 진짜 기깔나다 기깔나.
야.
아제나 맞췄어. 아 이거
와 이걸 다 맞춰? 와 진짜 최고의 공대장 너무 잘한다.
아제나 맞추기 쉽지 않거든 여기.
야.
에이 미쳤다.
고소.
아 근데 이건 진짜 맞추기 힘들어 원래.
칭찬이 칭찬처럼 들리잖아.
공대할 때 제시키자.
좋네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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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잘하는 사람이 뽑혔다.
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야, 저 조력자 어떡할 거야?
아담하네.
야, 찬조 옆에다 저 조력자 붙여놓으니까 저거 어떡할 거야?
아 근데 저 태양의 수호자 나오셨잖아요.
그 민국이 밥 줘서 그렇잖아.
민국 때문에.
저거 다 밥 줘서.
에헤.
야 모이도 잘 주고 공대장도 잘 쏘고 얼마나 잘했어. 다만 본인 붓이 좀 아담해서 조금만 붓을 키워주면 좋겠네. 그거 하나 아쉽네.
왜 조용할까?
공략 보고 있는데요?
공략 보고 있어 씨.
와, 공략을 볼 생각을 했네. 진짜 대박이다.
예?
아, 나였으면 일단은 손 가는 대로 그냥 때려 붙는다.
저기요 저기요.
기억하고 있는 게 맞았어. 응.
그럼 나 설명 안 해줘도 돼?
아니?
말 안 해줘도 돼?
아니?
잘할 것 같은데 공략도 보고 왔다며.
아니?
우리 포즈 가서 말해주자.
그냥 다 죽여버린다 처음부터.
보자, 렌 내가 할게. 오늘은 특별히 맥대장님이시니까 렌 내가 함.
아씨 날 고소할래.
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뭐가 특별이야, 워로드잖아.
어이, 워로드여도 안 할 수도 있지.
원래 워로드면은 워로드가 한다면
그럼
아, 수면폭탄 고마워.
그지 같은 깽깽이야.
수면폭탄 고마워.
널.
이거 맞은 사람.
맞았어요?
오, 이걸 아무도 안 맞아?
욜.
야, 웬일로 아무도 안 맞았냐?
님들 누구야?
<laughs> 누구야는 뭐야? 바람처럼 스쳐가는.
와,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그거.
야, 너 몇 살이냐?
이거 근데 무슨 노래임?
몇 살이냐?
그거 야인시대 노래 아니야?
그 아저씨 모자 쓰고 있는 아저씨 둘이서 주먹
모자라니!
<laughs>
공산당 할 거야 할 거야.
너, 너 고자야? 아, 고자 맞지?
맞지?
아, 나
아이, 아이, 꼭 거기까지 언급을 해야겠어요? 둘.
두 번째.
아이, 좀 맞춰봐, 이 고자야.
두 번째.
미안.
두 번째.
에...
나 쿨이야.
저거 저거 저거.
아, 좀 맞춰보라고, 이 고자야.
네 번째.
고자
쳤어.
다 빗나가, 이씨.
파란색이 짝카였나?
어, 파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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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란색.
파란색이 찐 아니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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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누구야?
어떻게? 파, 실화매.
이거
아니, 파란색이
파란색이
파란색이 찐.
아, 몰라.
파란색이 찐.
아유, 씨발.
아니 카운터.
에스도 왜 안 써, 에스도.
어?
아유, 왜 또 나와?
라하, 라하, 라하.
에스도 써야지, 에스도.
라하, 라하, 라하.
아니 카운터 실패했잖아.
아니, 그래도 던지는 거야. 그때 원래 쓰는 거야.
아, 한 번 더 쓰는 거 맞아 이거?
아니야, 아니야. 지금 그때 아니, 이 탄 쓰지 말고, 이 탄 쏘지 말고.
어.
아유, 씨발, 개판이야.
야.
누구는 지금 몇 줄 했는데, 씨, 짭카드 못 보고. 아, 이것도 뭐야, 씨.
아.
야, 이 새끼
대체 누가 이 미션을 준 거지?
아유.
진짜 더럽다 더러워.
고라니. 고라니님 님 더럽대요.
어?
두렵다래잖아. 더럽다가 아니라.
아, 두렵다고.
똑바로 좀 들어, 이씨, 난중아. 어, 쏘면 돼. 아유, 그래, 그래. 너무 잘했어, 너무 잘했어.
어우 잘했다. 어우.
죽여. 나이스. 수고하셨습니다.
아이, 고생이야.
저거야.
그래도 금방 했네.
아,
우리 맥대장님 수고하셨어. 잉, 잘하네.
뱀, 뱀, 아케, 에케드 나카, 에케, 에.
뭐라는 거야?
그래, 맥대장님, 맥대장님도 가서 자. 오늘 수고했어. 가서 깨끗하게 씻고 발 뻗고 쉬어.
근데 나 내일 출근이야.
아니 그러니까 쉬라고.
그러니까 자러 가라고.
싫어.
야, 그럼 베히모스 갈래?
아니, 나 걔가 없는데.
걔도 없잖아, 저 사람.
아, 그렇네.
만들어 와.
아, 저 나약한.